러시아의 남하정책과 중국의 의화단 사건. 19세기 초 유럽은 나폴레옹이라는 불세출의 영웅이 나타나 유럽 대륙을 싹쓸이하게 되는데 그만 러시아를 치려다 호되게 당하고 만다. 넓은 땅덩이 때문에 보급이 어려웠고 러시아의 추위도 매서웠고 때문에 느닷없이 러시아는 유럽의 강대국으로 취급받게 되어 헐, 러시아 놈들 생각 이상이었어. 그러게, 완전 의외. 나폴레옹 전쟁이 끝나고 치러진 4.5 수습회의에서 1814년 빈회의, 러시아는 유럽의 맹주로 추대되어 유럽 세력의 새로운 중재자 역할을 맡게 되었다. 러시아, 하하하. 하지만 이런 광경은 어디까지나 껍데기에 불과했다. 당시 러시아는 가난한 농업국가였고 다른 선진 유럽들과 달리 산업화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 심지어 러시아는 농노제도까지 남아있었다. 그저 잠시나마 강대국 코스프레를 하고 있었을 뿐. 종이호랑이의 실체는 1856년에 발발한 크림전쟁을 통해 여실히 드러나는데 이때까지 러시아는 나폴레옹 군대를 물리쳤다는 자신감으로 충만했고 오랜 숙원인 지중해로 나아가고자 흑해를 완전히 장악하려고 했다. 동토의 나라 러시아의 꿈은 부동항을 가지는 것. 러시아의 항구는 겨울이 되면 모두 얼어서 군사적, 경제적으로 모두 부동항이 필요했기 때문이다. 니콜라이 1세, 지중해는 원래 로마 제국의 바다였어. 이슬람 놈들에게서 뺏어와야 한다는. 맞습니다. 지금 오스만은 더 이상 유럽의 왕자가 아닙니다. 유럽의 환자입니다. 하지만 영국과 프랑스는 이런 러시아의 도발을 가만히 지켜볼 수 없었고 누구 맘대로 유럽의 질서를 깨뜨리려 해. 오스만을 도와 러시아의 남하 정책을 막고자 했으니 그렇게 해서 러시아 대 영불연합군의 전쟁이 흑해와 크림반도에서 벌어지게 된다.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러시아는 전혀 상대가 안 됐다. 당시 영국과 프랑스는 철갑으로 된 군함을 거느리고 있었지만 러시아가 사용한 것은 대부분 목선이었고 소총의 사거리도 영불연합군은 러시아의 3배였다. 자본주의 국가 대 농업국가 간의 전쟁이었는데 결과야 뻔했지. 그리고 러시아는 크림 전쟁에서 무려 50만 명의 인명을 희생하며 항복하고 말았다. 헐, 50만 명? 하지만 이때부터 러시아는 군비 증강에 힘을 쓰게 되고 지중해가 아닌 다른 부동항을 찾는 남하 정책에 몰두하게 되는데 영국은 그때마다 러시아의 야심에 얄밉게 제동을 걸었으니 때문에 페르시아로 진출하려던 러시아의 계획이 수포로 돌아가기도 했다. 러시아, 페르시아를 차지해서 인도양으로 진출하자. 영국, 누구 맘대로. 페르시안 고양이를 살짝 깔고 앉아 시침을 뚝 떼고 있는 러시아 불곰의 모습을 그린 당시의 만평이다. 또 동아시아에서 삼국 간섭을 통해서 러시아가 요동반도의 여순과 대련을 조차받게 되자 러시아, 하하하, 드디어 부동항을 찾았다. 연해주 앞바다는 겨울마다 얼어서 별로였는데 다시금 영국은 경계의 눈빛으로 러시아를 주시하게 된다. 영국, 아니 이놈들이. 그러던 중 1900년경 청나라에서 커다란 사건이 발생한다. 청일전쟁 이후 서양의 열강들은 청나라의 허약함에 크게 놀라며 중국이 저렇게 허접했어? 잠자는 사자라더니 아니 완전 덩치만 큰 비만 고양이였잖아. 값싼 노동력과 원료를 확보하기 위해 저마다 청나라로 진출하여 자본을 투자하고 공장을 짓고 점점 청을 경제적인 속국으로 만들어가고 있었는데 1900년경 중국을 침략한 열강의 세력 지역을 보여준다. 이 때문에 청에서는 외국에 대한 반감이 고조되고 있어서 의화단이라는 비밀 결사 조직원들에 의해 외국인 선교사와 천주교 신자들이 살해를 당하고 열강의 공사관이 습격을 당하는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었다. 외세를 몰아내자! 기독교 신자들을 박멸하자!
그리하여 열강 8개국의 군대가 연합하여 무력 진압에 나섰으니 영불동러 미일요, 우리는 8개국 연합군. 연합 군사작전을 통해 수많은 중국인들이 목숨을 잃게 된다. 희생자의 대부분은 의화단과 전혀 무관한 민간인들이었음. 이것이 바로 1900년도에 발생한 의화단 사건이었다. 그런데 이때 러시아는 참으로 얍삽했다. 연합군을 파견하겠다면서 뒤늦게 군대를 만주에 도착시키더니 왜 이리 늦었어? 지금 다 진압했는데. 어, 그래? 그러니 어서 돌아가. 러시아 점점점. 그대로 눌러앉아 군대를 주둔시켜버린 것이다. 교차한 만주의 부동항을 이참에 확실히 먹어버려야지.